이게 뭐냐 하면은 분노조절 장애자들. 분노조절 장애로 요새 살인사건이 많이 나죠? 그러면 이것도 분간력이 부족해서 이래. 알겠죠? 자기를 꾸지람하는 것도 그거를 좋은 걸로 받아들여야 돼, 안 돼야 돼? 좋은 걸로 받아들여야죠? 그래서 요새는 분노조절 장애 때문에 많은 사람이 다쳐. 미국에서 이번에 학교에서 기관총 들고 해병대 갔던 사람이 열 몇 명 죽였죠? 술집에서 술 먹어 뭐 파티한다 하다가 죽였는데, 이 분노조절 장애 여러분들 절대 앞으로 자기 아내나 남편한테 화내면 안 됩니다. 알겠죠? 네, 뭐든지 이해해줘. 그래서 새옹지마야. 새옹지마는 꼭 잊지 말아요. 네. 새옹지마가 뭐죠? 새옹지마가? 에? 새옹지마. 그러니까 처음에는 정말 말 한마디 암놈 한 마리가 돌아가지고 아 좋다고 기분 좋다고 말이 하나 생겼다고 말이 하나 굴러 들어왔어. 그래 키웠는데 이놈의 말이 그냥 갑자기 잘 먹이가 키워놨더니 도망을 가버렸네. 그러니까 또 내가 헛일했다 억울하다 막 머리를 싸잡맸는데, 아 나중에는 또 그 말이 순놈을 하나 데리고 들어와. 아 순놈을 데려왔는데 새끼를 하나 낳았네. 그러니까 자기 아들이 그걸 타고 돌아다니다가 다리가 부러져서 병신이 장애인이 돼서, 그러니까 장애인 때문에 그때 전쟁이 났는데 다 남자들이 동네 남자가 잡혀가서 다 죽어버렸는데 그 집 아들만 동네 여자들이 서로 결혼하려고 달라드는 거야. 그래가지고 손자 놓고 잘 살게 되니까 그 집안이 번성해서 안 했어. 그러니까 중간에 말을 때려 죽여버릴까 별 생각을 다 했어. 자기 아들이 장애인이 되고 나서. 나중에 보니까 그게 자기 후손을 이어준 거야, 그 말이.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남편이 화를 내든 뭘 하든 이게 아내가 화를 내든 이게 나중에는 좋은 일이 될 수 있어 없어? 다 나쁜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끝에 가봐야 아는 거야. 끝에 가봐야. 알겠죠? 그러니까 분노 내면 되나 안 되나? 안 되죠? 허경영이가 뭐라 할 때는 분노 내도 괜찮아. 그건 백궁에 안 가면 되니까. 그래, 그래. 그러니까 부부지간은 화내면 안 돼요. 내가 왜 이걸 누누이 강조하냐? 여기에서 여러분들의 세포, 아까 양자가 다 죽어버리는 거야. 그래가 몸이 망가져버려. 그래서 재판하는 사람이 오래 못 살아요. 알겠죠? 그래서 항상 마음이 허경영과 함께 기쁘면은 건강해지고 얼굴이 이렇게 이뻐지고 나이 관계없이 끌어안으려고 그러고 그러잖아. 맞아, 맞아요?